근.
해요, 해. 맞아요?
네.
방정식의 해를 근이라고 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괜찮죠? 제곱해서 되는 해일 거란 말이야. 그치? 맞아요?
네.
거기 보시면 뭐라고 돼 있냐면 어떤 수 x를 제곱해서 a가 된다고 하자. 이게 무슨 말 식으로 써볼게. 이렇게 말로만 쓰면 여러분 싫어하더라고요.
맞아요.
x제곱은 a란 말이죠?
네, 맞아요.
맞죠?
네.
이때 이 x를 앞으로 뭐라고 할 거냐? a의 제곱근
제곱은.
제곱근.
이라고 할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Yes.
어, x제곱, a는 숫자니까 뭐가 들어도 되는 거잖아요.
네.
x제곱은 사라고 할게요. 그러면 똑같은 수를, x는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한 거죠? 그럼 같은 수를 곱해서 사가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이.
이랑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한번 했던 거니까, 그치?
오, 준우.
이도 있고 마이너스 이도 있어요.
못하네.
맞아요? 괜찮아요?
네, 맞아요.
어, 그 이런 거를 여기 위에대로 따르면 a의 제곱근, 즉 사의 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맞아요.
Yes.
그럼 또 하나만 더 해볼게요. x제곱이 이십오래. 그러면 같은 x를 곱해서 이십오가 됐다는 거.
Oh my soul.
촬영하고 있어요?
네.
네.
오, 잘했어요.
Oh my soul.
저 네, 한번 기억할게요.
그럼 x가 뭐랑 뭐가 있죠?
Oh my soul.
오랑 마이너스 오요.
뭐랑? 어. 그럼 요거는 요거의 제곱근이죠?
네.
Yes.
따라서 이십오의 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자, 그럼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영의 제곱근이요?
네.
영이요.
영밖에 없죠?
Yes.
네.
영 말고 없죠? 영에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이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Yes.
그래서 x는 영밖에 없어요. 얘는 영의 제곱근이에요. 맞아요? 요 녀석의 제곱근이니까, 그죠? 됐어요?
네.
요거는요?
네? 뭐요?
걔요? 걔 사랑 마이너스 사요. 아, 마이너스 사요. 아니.
루트 십육. 뭐지?
너네 이거 배웠었던 거 맞죠?
마이너스 루트 십육.
제곱해서 마이너스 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만족하는 x가 있어요, 없어요? 만족하는 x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만족하는 x 없어요.
아, 뭐야.
맞아요? 그럼 제곱근이 없, 마이너스 십육의 제곱근은 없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아니, 똑같은 수를 곱해서 음수가 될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같은 걸 두 번 곱한 거잖아요. 맞아요?
네.
이해 가세요?
네, 가요.
어. 자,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 아, 요거는 거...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항상 양수의 제곱근은 몇 개씩 존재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쵸?
두 개.
양수의 제곱근. 제곱근은 항상 두 개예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음수의 제곱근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아요. 맞아요?
네.
근데 수상에선 존재해요.
네.
어?
Coming soon.
싫다.
됐죠? 괜찮아요? 자, 영의 제곱근은 항상 몇 개?
네.
한 개.
그렇죠. 한 개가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Yes.
네.
어, 그래서 자, 그래서 일 번 볼게요. 필수 예제. 그래서 어떤 같은 수를 곱해서 A가 될 때, 어떤 같은 수를 곱해서 A가 될 때 그 같은 수들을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고요. 아시겠어요?
네.
어, 다시 한번 하니까 괜찮죠, 얘들아?
네.
이번에 할 때 제대로 하자.
네.
그래서 수상 해보자고. 아시겠어요? 우리도 할 수 있다 이거야. 아시겠죠? 야, 아니, 아니 다른 반에서 수상을 하는데 삼 차 방정식을 배우는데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까먹어서 못 푼다는 거야.
<laughs>
이런 사태가 일어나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확실히 하고 가자.
걔네는 수상해요.
그러니까 아니 수상하는데 근의 공식을 모르는데 그래 안 그래요?
지금 방금 이해한 거.
뭔 말이야?
예.
수상하대요.
아, 얘들아 밑에 볼게요. 필수 문제 조금 덥죠?
예.
근데 날씨 조금 풀린 것 같지 않아요?
누나도 좀 포근해요.
음. 얘들아 제곱하여 구가 되는 수는 땡땡이다 돼 있네요.
뭐,
제곱하여 구가 되는 수는 뭐랑 뭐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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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빈칸 뚫려 있잖아요. 제곱하여
삼 마이너스 삼.
삼이랑 마이너스 삼.
그렇죠. x제곱이 이십오를 만족시키는 x의 값 오랑 마이너스 오.
오 마이너스 오.
영의 제곱근은 영이다.
영.
밑에 다 할 수 있죠?
네.
네. 요.
냉.
어?
어, 내 인생.
이거 맞고. 지금 제곱근을 구하라는 말이 김말이
어. 십육의 제곱근 볼까요? 십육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사랑 마이너스 사 쓰라는 거예요.
사랑 마이너스 사.
x 안 써도 돼요. 그냥 사, 제곱근 구하라니까 사랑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쓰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냥 이거는 내가 해, 방정식 입장에서 이렇게 한 거고 사의 제곱근을 구하여라 하면 그냥 이랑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 정지돼 있죠?
아.
아니 이걸?
음.
얘들아 일 다시 일에 제곱하여 육십사가, 육십사가 되는 수를 구하시오. 뭐랑 뭐?
팔 마이너스 팔.
팔 마이너스 팔.
어, 팔이랑 마이너스 팔. 뭐 x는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요건 x라고 했으니까 접근할 때 이렇게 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사의 제곱근 구하라 하면은 x 쓸 필요 없이 제곱해서 사가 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었으니까 이랑 마이너스 이 이렇게만 쓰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x제, x제곱의 마이너스 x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것도 값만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영 점 육이랑 마이너스 영 점 육 맞아요?
영 점 육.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은 없다.
없다.
이 번에 일 번 십육의 제곱근은 사랑 마이너스 사.
사랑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의 제곱근은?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그치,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삼 번 이십오분의 구의 제곱근은?
오분의 삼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쵸. 사 번 이거의 제곱근. 이거 많이 틀렸었던 거니까 이런 거 기억나죠?
삼 마이너스 삼.
옳지. 어. 마이 이거 막 맨날 니네 틀렸던 거잖아. 기억나요?
진짜요?
마, 어. 이거의 제곱근을 구하래. 선생님 이거 항상 해결하고 하라 그랬어요. 맞아요? 이게 얼마예요? 구죠? 맞아요? 구의 제곱근은 뭐랑 뭐예요? 삼이랑 마이너스 삼이죠. 양수의 제곱근 항상 두 개. 맞아요?
네.
양수의 제곱근 항상 몇 개?
두 개.
두 개. 자, 이렇게 막 집에서 니네 안 하니까 이렇게 막 말로 되새기세요. 아시겠죠?
네, 집중.
자, 그 다음 백이십일의 제곱근은?
십일 마이너스 십일.
십일.
마이너스 십일, 십일이다. 영 점 영사의 제곱근은?
영 점 영이, 영 마이너스 영 점 일.
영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형, 영 점 이야.
영 점 이요. 영 점 이.
왜요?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이가 영 점 영사예요.
그래!
더 예를 잘 들어줄까요? 영 점 이는 십분의 이죠? 또 영 점 이 십분의 이죠? 십분의 이 곱하기 십분의 이는 백분의 사죠?
아,
아니 뭐 소수 곱셈 해줘. 사 학년 때 했던 거? 영 점.
버그예요.
어, 소수의 곱셈은 사 학년 때, 소수의 나눗셈 오 학년 때 하더라고요. 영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이 맞아요? 그 다음 오 번은요?
네.
아, 삼 번은요?
마이너스 칠분의 육, 칠분의 육.
그쵸, 칠분의 육 마이너스 칠분의 육 맞아요?
네.
사 번은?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오.
그쵸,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오 맞아요?
네.
오른쪽 갈게요. 제곱근의 표현. 그래서 우리 이런 건 잘했어. 이십오의 제곱근. 응? 같은 걸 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게 뭐니 물었으니까 오랑 마이너스 이랬어요. 그쵸? 근데 문제에서 이랬어. 칠의 제곱근.
어렵다.
같은 걸 곱해서 칠이 되는 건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수 중에 없어요.
루트 칠.
어, 이제 안다 그거야, 그지? 아직 배운 숫자가 없어요, 우리. 그쵸?
네.
맞아? 이럴 때 쓰는 게 뭐예요, 바로?
루트.
루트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거기 뭐라고 돼 있어요? 근호라고 하죠. 읽을 때는 기호는 근호라고 하는데 우리는 루트라고 읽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곱해 칠이 되는 거 없기 때문에 이럴 때 어떻게 쓴다?
루트 칠.
루트 칠. 양수니까 마이너스도 괜찮잖아요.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요거 이 오는 그 뭐랑 똑같은 거예요? 루트 이십오랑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루트는 앞으로 제곱근을 나타낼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루트는 앞으로 제곱근을 나타낸다고. 요거는 뭐랑 똑같아요? 마이너스 루트 요거랑 똑같아요.
이십오.
괜찮아요?
Yes.
됐어요?
네.
괜춘?
네.
음. 그러면 연습해보자. 십삼의 제곱근은?
루트 십삼 마이너스 십삼.
어.
이러면 쉬워지는구나.
응.
음, 밑에 문제 볼게요. 어, 그럼 요런 거는요?
까빠 빡세.
추억이 돋죠 이제 막.
그러면 저건 이제 그거죠. 루트 이십오의 제곱근이란
마이너스 오, 오.
이거 얼마예요 일단?
마이너스
오.
오요.
루트 이십오 오랑 똑같다 그랬죠? 그럼
네.
네.
오의 제곱근이랑 그러니까 뭐랑 뭐예요?
루트 오 마이너스 오.
그렇죠. 루트 오랑 마이너스 오.
천재인데?
괜찮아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요건 어때요?
저건 이제 삼이랑 마이너스 삼이죠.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그렇죠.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왜요? 이게 얼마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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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루트 삼은 얘들아 루트 삼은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거기.
삼의 제곱근이란 뜻이죠.
네.
얘들아 할 때 확실히 하고 가야 돼요.
아, 물어봤어 저거.
봐봐요. 루트 삼이라는 거는 삼의 제곱근이죠?
네.
아, 아까 그 용어를 안 했네. 얘들아 이, 이 항상 양수 제곱근 두 개잖아요. 이렇게 플러스인 걸 무슨 제곱근이라고 하죠? 양의
제곱근.
제곱은
어, 항상 그 a의 제곱근이라는 거는 단 a가 양수일 때 항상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해요. 맞아요? 이때 이 a를 앞으로 우리 뭐라고 부를 거냐면 양의 제곱근. 맞아요? 항상 제곱근 중에 양수다 이거야. 얘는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예요? 음의 제곱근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그러니까 루트 삼이라는 건 삼의 사실은 양의 제곱근이죠. 그쵸?
네.
어, 다시 루트 삼을 두 번 곱하면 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루트 삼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아요?
네.
자, 그래서 앞으로 아 여기서 배우네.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여기서 하는 게 맞구나. 그래서 앞으로 a의 제곱근은 양수랑 음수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루트라는 건 제곱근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봐봐요.
네.
이십오의 제곱근은 오잖아요.
네.
이십오기 때문에 루트 이십오라고 써도 상관이 없다고. 그치? 근데 루트 이십오라고 쓰는 게 좋겠어요?
네.
오라고 쓰는 게 좋겠어요?
오.
오.
오라고 쓰는 게 좋으니까 오라고 쓴 거예요.
네.
아, 그럼 오랑 루트 이십오는 같구나도 머릿속에 아셔야겠죠. 맞아요?
네.
네.
음. 자, 밑에 채워볼게요. 표. 어, 그래서 얘들아 거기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쓰기도 해요. 기억나죠? 풀마 루트 묶어서 이렇게 쓰기도 해요. 아시겠죠? 귀찮으니까. 표를 완성해보래요. 아, 귀찮네.
이거 패스.
네?
패스. 아, 다
패스.
뭘 패스야.
알잖아요. 다 알잖아요.
같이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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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달한 거 너무 빨리 먹었어요.
더 달라는 거지.
네.
<laughs> 더 달라는 말을 돌려서 해. 좀 불편하다. 내려가네.
아, 이거 빨리 파일을 다운받던지 해야지. 자, 일의 양의 제곱근을부터 볼게요. 어.
아.
자, 일의 양의 제곱근 얼마? 루트 일이겠죠.
네.
자, 일이라고 쓰겠죠. 썼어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일이겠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거예요.
네.
그냥 맞아요?
네.
네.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 a의 제곱근을 구하래. A의 제곱근이면 그냥 제곱해서 일이 되는 게 뭐니라는 거죠?
설마요.
그러니까 일의 제곱근은 풀마 일이 되겠죠. 됐어요? 자, 근데 마지막 이게 별표예요.
네.
제곱근 A. 맨날 헷갈리는 거. 그냥 읽은 거예요. 제곱근 A라는 건 결국 뭐랑 똑같은 말이냐? A의 양의 제곱근이랑 똑같아요. 이유는 제곱근 A를 그냥 읽어, 읽으면 이거 아니에요? 제곱근 A 맞아요?
네.
제곱해서 근이 되는 A 맞아요?
네.
근데 요거를 우리가 양의 제곱근, 음수의 제곱근 중에 하나 골라야 되면 양의 제곱근이 되겠죠. 맞아요? 음, 졸려. 아니, 졸려. 왜 뒤에 앉았을 때 한 번도 안 자다가 앞에 앉으니까 졸아요.
경치가 좋네.
<laughs> 자기 딱 좋은 환경인가요?
음.
아, 그래서 송현이가 항상.
얘들아, 제곱 제곱근 제곱근 A는